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 그 월요일날 추억의 책방 그 피규어 잡지 네오 이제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그 추억의 책방 코너 보시면 어, 그 전에 뭐 소년중앙이라든지 스크린 여러 가지 잡지 소개가 있으니까 한번 둘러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오호 여기 이천 년 팔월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고요. 이제 정가는 칠천 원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전면은 이렇게 뉴건담, 이제 대형 프로젝트였죠. 뉴건담하고 아무로가 멋지게 서 있는 모습이 있고요. 뭐 내용으로는 뭐 강철천사 쿠르미, 건드레스, 파이널 판타지, 레드미라지, 알엑스 칠십구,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밀리터리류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뒷면에는, 어, 테콘이라는데, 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하고 에잇 그, 어, 이제 피규어들 선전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때 한참 그 유통을 하면서 인기를 끌었던 그런 피규어들입니다. 자, 이천 년대 팔월 이제 이 잡지 내용 보시면, 어, 피규어와 이제 프라모델의 이제, 어, 갈림길 이런 거가 조금 느껴지는 시기예요. 이제 아카데미 첫 페이지 아카데미는 거의 이렇게 밀리터리 프라모델을 이제 주력으로 생산을 했습니다. 음, 이천 년 되면서 캐릭터 프라모델이 점점 없어지죠, 아카데미 쪽에서. 어, 그리고 이제 밀리터리를 주, 주력으로 바꾸는 그런 시기가 먼저 왔고요. 어, 미니어처 워해머 시리즈 이런 것들, 그리고 아세마비, 어, 추억의 아세마비입니다. 자, 그리고 다이니스티, 이제 그 자작 피규어의 시대가 이제 좀 도래를 했죠. 레진 캐스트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자작 피규어를 국내산 발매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건드레스, 이 건드레스가 그때 이제 한참 애니메이션에 좀 힘을 실었고 저는 보지는 못했거든요. 보지 못했지만 그때 막 이런 게 나왔었네요. 그리고 하비몰, 여기 유니콘 모델, 용산에서 이제 그 가면 크게 만날 수 있었던 유니콘 모델, 이런 아크릴 케이스라든지 뭐 레진 키트 그리고 수입 모델 전반적으로 만날 수 있던 곳입니다. 자, 세로나과학, 용산 세로나과학이네요. 자, 이런 목선 같은 경우도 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멋지죠. 굉장히 만들면 상당히 멋집니다. 우리나라 뭐 아직까지 요거 제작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빠지면 뭐 헤어날 수 없다는 그런 모형의 세계인데, 음, 한번 뭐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밀리터리라든지 뭐 선박 이런 모형이 많죠. 그리고 플래툰 따로 이렇게 있고요. 자, 어떤 내용들이 이제 있는지 한번 대략 보겠습니다. 이제 강철전사 쿠루미, 어, 이제 뭐 만화로 그때, 어, 유행을 했었죠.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이 핑크빛 머리와 이 메이드 복장, 어, 이걸 이제 자작을 하셨는데, 이때 자작이라는 영역은 상당히 일반인들한테는 어떤 금단의 영역, 그리고 미지의 영역 이런 거였죠. 지금은 뭐 재주 좋으신 분들이 뭐 많이들 만드시지만, 그때 이렇게 레진으로 해서 도색까지 완벽하게 한 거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건드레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캐릭터가 이제 약간 그때 뭐 공각기동대 필이 난다든지 뭐 요런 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캐릭터를 좀 잘 살려서 조금 이렇게 사람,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파이널 판타지 에잇. 음. 전 세븐에 비해서 약간 좀 요게, 어, 충격이 좀 덜했던 것 같기도 하고, 세븐이 워낙 유명해서 그랬었는지. 자, 그리고 빠지지 않는 이제 레드 미라지죠. 네, 모터헤드는 그때나 지금이나 이렇게 다들 한번 도전해보고 싶고, 어, 언젠가는 한 번쯤 만들어보고 싶은 그런 영역의, 어, 기체죠. 그래서 그때 당시 정말 모형 좀 만드신다 하는 분들 이제 그때 만나면 공방이라든지 집에 놀러가면 꼭 이렇게 모터헤드가 있곤 했습니다. 레드 미라지는, 어, 정말 많은 조형가들이 만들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베리에이션이. 그래서 조금씩은 다 틀리고 멋진 기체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육전형 키트. 어, 이거 재밌는 에피소드 뭐냐면, 제가 그때 이제 이태원의 그 언덕에 모형사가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태원 언덕의 모형사. 어, 거기 조그만 과학사가 있었는데 이게 그냥 굉장히 드물었어요. 이 육전형을. 육전형이 상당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 밀리터리랑 약간 비슷하잖아요, 육전형 건담이. 그래서 이거를 막 이 주를 기다리고 또 예약하면 또 뭐 삼 주 후에 들어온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줄 서서 이걸 기다렸던 그런 모델입니다. 음. 이 백 캐리어가 굉장히 독특했던 건담이죠. 상당히 어떻게, 지금 봐도 좀 실전 모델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있어요. 공팔 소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제 완성이 돼서 이렇게 지면상으로 소개가 되네요. 뉴건담. 음. 어, 지금이야 뭐 자작이나 대형화 이렇게 그 헤드로 된 멋진 키트가 나왔지만 이때 지금 봐도 사실 대단합니다. 이때 이렇게 큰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만든다는 거는, 어, 이 크지 않은 잡지 시장에서 굉장히 큰 어떤 실험적인 거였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의 그 열정과 노력이 정말 들어가서 이런 작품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딸랑 몇 페이지의 그 추억으로 남긴 그런 기억인데, 어, 정말 한번 손 대서 만들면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음, 이런 것들 많이 유행했죠. 그래서 클레이로 얼굴 같은 거 조형하고 이렇게, 음, 이런 그, 아, 픽토라는 곳은 그 제 지인들이 있는 곳이에요. <laughs> 제 친구가 감독으로도 있고 또 아는 형이 또 있는데 상당히 수준 높은 곳의 애니메이션 회사입니다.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좀 지금 보면 상당히 어설프지만 뭔가 많이 개발하려고 하고 창작하려고 했던 그런 시대 흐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분위기라든지 이제 코스모 드래곤 요런 거 지면상으로. 국내에서는 이 건 모델이 아직도 굉장히 어렵죠. 사실 그, 어, 휴전 중이기 때문에, 어, 정말 외국에 가면 그 멋진 총 있잖아요. 총 장난감들. 아, 그런 거 좀 아쉽습니다. 좀 들어오면 참 좋을 텐데. 음. 이때 막 무단 카페 시절 용호의 건 원작이야 이건 말건 뭐가 어째 이렇게 해서 이런 목소리가 이제 나오기도 했죠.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어, 지면으로나마 좀 뭐 좀 제삼 세계의 영화, B급 영화들 이런 것도, 어, 좀 정보도 얻을 수 있었고요. 이렇게, 어, 만화책에 대한 정보, 뭐 지레진, 지레진, 어, 한참 그때 읽었었네요. 그때 무슨 만화가 유행했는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laughs> 마감이 초죽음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모델링하는 장면이네요. 재밌습니다. 이런 기획 자체가, 이런 생각 자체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자, 하세가와 드래곤의 신제품, 이렇게 지면으로 신제품을 알 수 있었던 시절, 이렇게 음, 반다이 쪽에서도 그때도 사자비는 뭐 상당히 인기가 있었고요. 지금도 인기가 있지만 이렇게, 어, 국내 입하 캐릭터 피규어 이렇게 음, 스폰 쪽에 이제 이런 것들 맥팔렌 피규어들이 많이 입고가 됐었죠. 이렇게 되고, 러너가 도대체 뭐야? 러너. 이 모델링 용어 대백과, 요거 굉장히 좋은 거였습니다. 뭔가 어, 들어봤지만 의미는 제대로 모르는 그런 단어들, 이런 거가 정리가 돼 있어서 어, 그런 거 참 좋았죠. 이렇게 먹선 넣기 이런 거 실습, 테라핀 이런 것도 이런 데서 알 수 있게 돼 있고요. 음, 인터넷이 좀 어색했던 그런 시절이니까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항상 보면서 어, 그때 하비재팬도 많이 읽으셨거든요. 국내 분들이 이제 모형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보가 어마어마하니까. 그래서 항상 비교가 되긴 하죠. 요 네오라든지 취미가라든지 이런 게 비교가 되긴 합니다. 그치만 그 이렇게 한글로 정보를 얻고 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어떤 만족감이 상당히 컸었죠. 그런 퀄리티나 이런 거는 좀 떠나서 이렇게 좀 보자면 이렇게 흑백 지면이 있고, 어, 뒤쪽으로 이제 그 밀리터리나 레진 피규어가 이렇게 조금 옮겨졌습니다. 어. 물론 네오도 이제 그 후반부로 가면 캐릭터 쪽에 더 힘이 많이 실리기도 하죠. 이렇게 멋진 밀리터리 탱크 작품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장르가 끊기지 않았으면 참 좋겠어요. 이렇게 계속 어떤, 어, 좀 모임을 만들어 나가고 또 연속적인 그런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 모형도 사실 더 재밌어, 재밌어지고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색 기법을 보면 어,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이렇게 알 수 있었죠. 음. 이렇게 장승이 딱 서 있고 그냥 한국전의 어떤 모습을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죠. 다이너스티, 이것도 국내 생산 모델이고요. 피규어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 사진보다 훨씬 월등히 더 완성도나 이런 건 좋습니다. 지금 확대해 나서 약간 조금 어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 실물 보면 너무너무 멋지게 잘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음. 에어로들 전차, 이것도 이제 아카데미 제품 같은데요. 아, 아카데미 이렇게 프로펠러기, 그리고 어, 밀리터리에 따른 어떤 그 자체 피규어들 요런 것도 도색을 해서 넣고요. 음, 자, 쌍엽기. 쌍엽기는 언제나 인기가 좋았죠. 요런 것들. 그래서, 음, 이 지면으로나마 수준 높은 작품들을 좀 보면서, 아, 뭔가 나도 실력을 좀 키워야겠다, 더 멋지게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비엠더블유 제트 쓰리. 이 제트 쓰리에 대해서도 할 말이 참 많은데요. <laughs> 저도 이렇게 몇 대 좀 갖고 있었습니다. 몇 대라고 말하긴 좀 부끄럽지만 몇 대 갖고 있었던 추억이 차네요. 자, 이렇게. 자, 음, 오늘의 추억의 책방 그 네오 이천 년 다섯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종종 추억의 책방 놀러와 주시면 제가 또 재밌는 자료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